반갑습니다. 편안한 상담을 드리는 시흥능곡역장현리슈빌 퍼스트클래스 아파트 단지 내상가에 위치한 리슈빌 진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경기도 시흥시 장현동에 위치한 시흥능곡역장현리슈빌 퍼스트클래스입니다. 시흥장현지구는 시흥능곡역, 시흥시청역, 그리고 장곡역 예정지까지 포함된 트리플 역세권 단지입니다. 2020년 준공된 아파트로 주변 또한 준공된 지 얼마 안 된 신축 아파트여서 주변 도로와 상가도 너무나 깨끗한 도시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호재는 역시 교통과 관련된 이슈인데요. 월판선인 월곶에서 판교라인 2026년 개통 예정, 서해선, 소사에서 대곡 2023년 6월 개통 예정, 신안산선 2025년 개통 예정으로 공사 중에 있어 개통된 이후에는 인근 단지의 가치가 상승하리라 생각되며 시흥장현지구는 GTX 광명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더욱 관심을 많이 받는 곳입니다. 그 중에 가장 핵심 노선은 신안산선으로 단지 인근 서해선 시흥능곡역을 통해서 서울 여의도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한 노선으로 광역교통 문제를 크게 해소하여 기존 이동시간이 시흥능곡역 기준으로 약 20분대로 대폭 단축되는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출퇴근에 교통혁명이 일어납니다. 월곶에서 판교까지 도착하는 월판선 또한 개통 시 판교로의 출퇴근 거리도 상당히 단축될 것으로 부동산의 기본인 빠른 교통 흐름을 나타내는 단지의 아파트 가격적 메리트를 보면 투자 가치로도 상당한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월판선의 경우는 완공이 되면 인천 송도부터 강릉까지 연결되는 경강선 라인이 완성되기 때문에 단지에서 강릉 여행도 상당히 단축될 것입니다. 더 자세한 부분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고요. 이제부터는 시흥능곡역장현리슈빌 퍼스트클래스 아파트와 주변 정보를 소개해볼게요. 장현리슈빌 퍼스트클래스는 891세대 총 10개 동이며 주차 대수 1426대, 세대당 1.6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각적 디자인의 외관이 돋보이며 동간거리가 넓어 조망권을 해치지 않으며 주차장은 100% 지하주차장으로 되어 있어 넉넉한 주차 공간으로 늦은 귀가에도 주차 걱정할 일 없고 주차 유도 시스템과 전기차 충전소가 있어 편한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단지를 걷다 보면 곳곳에 조경이 눈에 띄는데요. 숲세권 단지로 단지를 걸을 때면 새소리가 아름답게 들리고 공기 또한 너무 좋아서 상쾌함까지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공원처럼 아기자기하게 조성되어 있으면서 큰 연못 분수대로부터 산책로가 길게 이어져 예쁜 조경을 보며 산책을 즐길 수 있고 산책로 앞으로 티하우스와 북카페가 있어 차 한잔하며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주민 편의시설도 너무나 완벽한데요. 커뮤니티 센터가 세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 원하는 공간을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데 작은 도서관이 있고 키즈카페 및 키즈클럽이 있는 커뮤니티 센터가 있으며 주민회의실 및 남녀분리 독서실 그리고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헬스장, 골프 연습장 등이 마련되어 있고 가벼운 운동시설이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문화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정문 쪽으로 보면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스쿨버스 정류장이 있고 바로 뒤로 단지 무인 카페가 있어 버스를 기다리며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좋습니다. 또한 단지 내에 경로당과 어린이집이 있어 아이들의 등원을 빠르게 시킬 수 있습니다. 학군 정보로는 단지 가까이 시흥가온 유치원이 있으며 도보 5분, 차량 2분 내에 시흥가온 초중학교가 나란히 위치해 있고 시흥능곡고등학교, 장곡고등학교가 차량 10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교통정보로는 시흥능곡역까지 차량 5분에 위치해 있어 지하철로 빠른 이동이 가능하며 자차로는 5분 이내 거리에 39번 국도가 있어 연성 IC를 통해 제3경인 고속도로와 서안산 IC 영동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등 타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주변 정보로는 경기시흥경찰서 차량 4분, 시흥시청 차량 5분, 모다아울렛 및 롯데시네마 차량 3분 거리로 이동해서 시흥능곡역 주변에 많은 상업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편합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갯골, 생태공원, 갯골 캠핑장이 차량 10여 분 거리에 있고 솔트베이 골프클럽 차량 12분, 아세코밸리 골프클럽 차량 8분 거리에 가깝게 있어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대표 면적 정보로는 아래와 같이 구성되어 있어요. 하단 설명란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시세 및 매물 정보와 평형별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 교통호재가 많은 이곳 장현 신도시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주저마시고 리슈빌 진부동산 공인중개사사무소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찾고자 하시는 매물을 꼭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